아, 펜타를? 와우. 신난다. 아, 안 신난다.
흥미롭군.
일단은 총검이 아수라장에 들어왔습니다. 스탯 똑같고요. 개사기죠. 그래서 카타리나한테 개꿀이지 않을까. 파멸적인 조합식이네. 근데 솔직히 총검 모피업이나 스탯 좀 깎는 게 좋지 않나? 근데 아수라장에서 별 힘을 못 쓴다? 그럼 협곡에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나? 총검? 그건 아닌가? 뭐야, 나 왜 힐 왜 이렇게 많이 먹어? Oh yeah. 근데 조합식이 너무 빡세다. 옛날에는 택택 해가지고 마법공학 리볼버 뽑고 그 다음에 빌지워터 해적검 딱 해가지고 총검이었는데 이젠 빌지워터도 없잖아. 이게 대검, 난공불락, 사거리 증가, 사거리 증가, 사거리 증가. 아, 총검 750원. 주문력 65에서 15 증가. 공격력 40에서 공격력은 증가폭이 없네. 뭐 피음 말고는 별로네. 아닌가? 그래도 좋은 건가? 이 다음에 뭐가 하지 템? 내셔 가야 되나? 템트리를 모르겠다. 카타를 한 적이 없으니까. 우와, 뭔가 센 거 같기도 하고. 템 이거밖에 없으니까 뭐로 하는 거 같은데요? <laughs>
얼간이
오, 총검. 감사. 우와, 전멸까지? 돌려! 아, 까비. 아, 그러네. 적응력 능력치 나왔을 때 좋겠다. 맞다, 맞다. 그러면은 주문력뻥이나 주문력뻥 잘 되니까. 어씨, 리산드라 <laughs> 패시브 겁나 많아. 돌려! 아씨.
상대가 안 되네.
총검. 막 눌러.
어서 덤벼.
나이스. 막 눌러 그냥. 그래도 세.
돌려!
너무 쉬워.
아씨. 어? 취약. 어? 환영무기? 어떻게 하지? 확인.
정확히 짚어줘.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치명타잖아. 마법공학이랑 내셔랑.
수 없어.
치명타 채우는 게 문제인데. 돌려! 막 눌러! 오케이. 몰락에 대한 불만이 되게 많던데 지금. 너무 사기라고. 아수라장. 어, 뭐야. 돌려! 아.
다음엔 도망가라.
아씨. 아, CC 너무 많아. 어, 일단 복원 나왔고. 오케이, 복원 가자. 대지각성은 별로고. 오예, 오예. 총검 치명타. 모든 게 치명타인 카타리나다 이거. 취약 복원이면.
적은 혼란스럽게.
겁나 세겠지?
너무 쉬워.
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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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세. 엄청 세, 엄청 세. 아, 근데 조이도 셀 것 같아.
나
미친. 감동을 느꼈다, 아수라장에서. 무대 갈까요? 무대 가자. 무대 가고 경계 가고 벙커 하겠지? 저기 재밌을 거야 지금. 우리 그냥 바르고 있어서.
목표는 벌써 정해. 너무 쉬워.
어?
싸울 준비 됐나?
그냥도 세긴 하거든요 지금. 오케이. 총검도 치명타. 7300, 9000. 우와. 못 피해, 못 피해, 못 피해.
적은 혼란스럽게.
아, 근데 실버에서 뭐야, 저지불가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돌이킬 수 없어.
다시 돌아가서 궁극.
다음엔 도망가라고.
나이스. 해치웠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미니언, 미니언 빨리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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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씨, 조이 뭔 딜이냐? 일단 증강. 어? 치명적 리듬 좋은데요? 치명타 채울 겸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이거 가자. 치명타 채우자 그냥 빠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계랑 조이 잡자. 어? 이거 조이 없을 때 딱 한타 걸면 안 되나? 그거 할만한데? 근데 판테온 R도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다, 아직 죽어있다. 그냥 바로 한타 걸죠. 우리가 먼저 깨면은 할만할지도. 백도 할라나? 그런 노잼으로 게임 끝낸다고? 아니다. 한타 한다 한다 한타.
목표는 벌써 정했어.
좋아 좋아. 박으면 안 되나 이거? 박으면 안 되나? 박으면 안 되나?
상대가 아니.
아, 미친 궁무적. 까비. 아씨, 어떻게 알았어?
공정한 플레이?
큰일 날 뻔. 조이 잘한다 진짜. 아씨, 씨 미치겠다. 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이거 CC 많아서 뭐 갈 수도 없어.
칼날의 춤을 설마 두려운
와, 탱무무 녹이는데 그냥. CC만 아니면. 아우 진짜. <laughs> CC만 아니면 5대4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곧 재생성됩니다.
백도는 절대 안 하네. 재밌으니까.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
돌려!
능력이 됐어.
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나왔네 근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다음엔 도망가라고. 얼간이나.
오케이. 끝났나? 해쳤나? <laughs> 이겼나? 드디어. 아 근데 이거 아니야, 판테온 backdoor 하면 그대로 밀면 되지 않을까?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까지긴 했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표는 벌써 정했어.
밀어. 아 맞다. 기본으로 돌아가기라 backdoor가 안 되는 거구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그러네. 아 맞다.
찬란한
나이스.
더블 킬.
이걸 이기다니. <laughs>
포탑을
아 잠시만. 배 아파.
파괴했습니다.
아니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처치했습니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아군이
돌려. 나이스.
남.
62,000 딜. 61,000 딜? <laughs> 얘 혼자 섀도우 복싱 하고 있었네. 판테온 기본으로 돌아가기라 backdoor도 안 되는데 자꾸 backdoor 의식했어. 바본가 봐. <laughs> 좀 AI로 어떻게 애니메이션 만드는 것 좀 못하나? 지금은 창작 쪽은 애니메이션 쪽은 다 티가 나잖아요. 그래도 나름. 그런 티도 안 날 정도 되면 이제 진짜로 써먹는 거지. 아직은 그 AI 쓰면은 막 거부감도 많잖아요. 그쪽에서는 게임 업계에서라도 그렇고. 왈? 아씨, 공수필이야. 어떻게 될라나? 그건 애매하긴 하네. 아씨. 까비.
이러면은 평큐 평에 6stack? 신챔 막 그 뭐지? 한 1년 내로 출시한 챔피언 제외 이렇게 하면은 좀 진짜 완벽한 밴 픽 딱 가져올라나? 통계 기반으로? 와, 이걸 이기네? 이걸 살아나네? 반피 뭐야? 아, 감사합니다. 왜 이길 것 같지? 아까비. 이거 좀 그거는 어렵긴 하겠다. 아, 그만 밀어. 하우만 깨. 딜 진짜 겁나 세. 뭐임? 대회 중계 가능하면 그거는 좀 해보고 싶다. 궁금하다. 자르반 신발 왜 안 나오냐고요? 어, 그러네? 자르반 신발 최근에 못 봤네? 왜 안 나오지? 그러네요. 몰랐어. 근데 솔직히 나와도 안 고를 거라. <laughs> 전혀 생각 못했네. 어, 유미 쩔어. 아, 그 전에 잡고 싶었는데. 까비. 아, 가짜야. 까비. 와. 까비. 어우. 부활 곧. 아, 내 지금 죽으면 안 돼.
아, 펜타를? 와우. <laughs> 부활하거든요. 아, 부활하면 풀리네. 아, 까비. 선동? 응? 사거리 좋은데? 결합도 좋은데? 사거리 가자. 과연 너무 세. 재밌을 것 같아.
제대로 움직여볼까? 평생에서 내가 소중하.
원래 그랬음? 잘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챔피언이 진짜 왜 이러냐. 좀 뭔가 설계가 잘못된 것 같네. 쉬운데 왜 이렇게 세지? <laughs> 너무 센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음에.